형님들 안녕하세요. 영진이었습니다. 빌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뭘 보여드릴까 마귀. 삼 인용 맵이라서 상대도 선풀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간만에 센터 팔 배럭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인정? 시원하게 센팔 갈게요. 센터 서치는 삼십삼 초에 가면 돼요. 삼십삼 초에 센터 건물 지으러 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삼 기억하기 쉽죠 여러분들. boosting 좀 신경 써줘야 돼요. 자, 이러고 삼십삼 초에 가서 센터 팔 배럭 딱 지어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 에스씨비 아홉 번째 나오는 걸로 서플 지면 딱 백 원이 돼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boosting만 하다가 딱 차면 딱 얘로 백 원 딱 서플 깔끔. This is 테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어주고 이 에스씨비 나온 걸로 자, 투서치 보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센터 팔 배럭을 보면은 에스씨비 한 마리로만 의존한 경우가 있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는 둘 다 보내는 게 좋다 마인드예요, 제 입장은. 음. 그 이 센터 팔 배럭은 뒤가 없어요. 그래서 가스를 올린다. 서플 진 걸로 가스트리. 그리고 아, 오버도 여기 있네요. 이러면 여섯 시 맞죠? 대기. 두, 에스씨비 두 마리를 보여주면 센터 barrack인 걸 눈치챌 수 있기 때문에 이 한 마리로만 갑니다. 이 상대가 오버풀인지 십이 풀인지 십이 압인지 봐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두 번째 오버가 보였던 십이 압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근데 잠깐 타이밍이 좀 애매한데 또 오랜만에 해가지고 잠깐만요. 그냥 볼게요. 오버풀 같은데? 오버풀 좋댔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링을 봐야 돼요. 아, 육 링이야? 요거는 게임이 불리한데 기도 메타 해야 돼요. 이거 언덕에서 기다렸다가 링 먹고 달려야 돼요. 이거는 그냥 방법이 없어요. 육 링이야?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많이 계속 뽑으면서 팩 올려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먹어야 돼요. 안 오네. 그냥 달릴게요. 이거 기도메타 해야 돼요. 어, 링 한 마리 잘랐어요. 잠깐만. 바로 벙커. 이거는 내 본진에 오더라도 어쩔 서플 짓고 어쩔 수 없어요. 아까 사링 뛴 거 있죠? 사링은 사 마리는 이겨요. 내 본진에 와도 어쩔 수 없고, 아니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냥 싸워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어차피 다 같이 싸워요. 아, 너무 불리한데? 마린 한 마리 돌아올게요. 아, 너무 불리해요. 기분 나빠요 이거는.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실수했다. 아, 좀 집중했어야 되는데 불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 지켜야 돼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vulture가 지켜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 지켰다. 일단은 지금 서로 똥게임 됐어요. 왜냐면 상대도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올인 이거 어 뭐야? 어? Lair 없어요. 잠깐만, lair 없는데? 올인이에요. Lair가 없어요. 링쇼브요 링쇼브. 상대 lair가 없는데?
그곳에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기만 하면 이겨요. 자, 와도 vulture 뛰냐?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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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어? vulture 나왔는데 뭔가요? 의미 없죠? 이러고 입구 좁혀주세요 그냥. 이러면 내가 유리해졌는데? 아니, 나 입구 좁히지 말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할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ir 안 올렸으면 어? 에스피 하면 나왔어. 할 거 없잖아. 이러면 잠깐 취소하고 starport. 상대가 본진 플레이 쇼부기 때문에 그냥 레이스로 맞춰가는 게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링쇼브 심하게 올 수 있으니까 vulture speed up 대비해서 머신 샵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개똥게임 됐어요. 근데 저 상대방 빌드를 모르기 때문에 뭐 차마 뭐 이렇게 마린이 빼거나 뛰거나 못하고 vulture도 못 뛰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지. 지금은 무조건 speed up이 좋아요. lurker 안 나오기 때문에 speed up을 해야 링쇼브에 안 담겨요.
부속 건물 완성.
지금은 speed up을 해야 돼요. 끝났는데?
어? 유리해진 것 같은데? 레이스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지금 상대 뮤탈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armory 올리세요.
미네랄이
본진 one hatchery는 뭐 발키리든 골리앗 있으면 막아야 돼요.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엠베보다 armory. 엠베 안 지어도 돼. 나중에 지어도 돼. 뮤탈 빠르면 이거 취소하고 엠베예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뮤탈 느리죠? 이러면 speed up 취소하지 말고 천천히. 이겼는데? 근데 여기 지면 여기 안 닿잖아. 레이스로 잡아주고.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어? 맞네. 얘 빼라. 그럼 이건 어떻게 할 건데? 자, speed up 됐어요. 컨트롤. 가스 못 캐게 방해. 그리고 엠베 지어주고. larva를 다 쓰면 뮤탈이 안 나오죠. 꿀팁. larva 때리세요.
부속 건물 완성.
뮤탈 안 나와요. 그리고 골리앗, 발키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지금 상대 올인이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돼요. 그리고 골리앗 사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깨질라나? 시간 버리기. 그리고 서플 하나 지어주고. 어차피 나와도 원뮤탈이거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vulture 계속 찍었으면 이거 뮤탈 안 나왔겠네. 자, 골리앗, 발키리 천천히. 업글 찍어도 되죠 지금은? 어, 뭐야,
발키리 준비 완료.
멀티가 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나오니? 안 나오네. 멀티가 있나? 정찰 한번 해볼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larva 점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앞에 아까 그 오버 잡아주면 되죠. 이러면서 골리앗 모아주면 끝. 어차피 저글링으로는 골리앗 못 잡거든요.
미네랄이
오버 찾아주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빼주고. 전국에 있는 오버 잡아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멀티가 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랄까요?
어 뭐야.
그 정도쯤이야.
잡아주고.
네, 갑니다.
아, burrow부터. 어 레이스! 발키리 필요 없죠? 이러면서 앞마당 먹을 준비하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지금은 command 땡기면서 골리앗 압박 한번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뭐 잡아주고.
준비 완료.
지지. 센터 팔 배럭이어도 구드론이나 이게 빠른 서치 아니면은 오버풀이어도 상대가 가능합니다. 역시 강의는 김영진.